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오늘 경기에서 승리하며 양키스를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가지고 온 것은 물론 이번 시즌 처음으로 양키스에게 루징 시리즈를 안긴 팀이 되었습니다. 토론토의 선발 투수 케빈 가우스먼은 지난 휴스턴전에서 일 회 칠 실점을 하며 이번 시즌 최악의 피칭을 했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양키스를 상대하며 승리 투수가 되었습니다. 가우스먼은 오늘 경기에서 칠 이닝 투구수 백삼 개, 자책 없이 안타 세 개, 볼넷 영 개, 삼진 열한 개, 그리고 이알에이는 이 점 팔사로 낮췄고 최고 구속 또한 구십육 점 일 마일을 기록하며 시즌 성적은 이 승 이 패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가우스먼은 이번 시즌 삼십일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 마흔한 개의 삼진을 잡으며 볼넷은 겨우 다섯 개만 허용하고 있습니다. 가우스먼에 이어서 팔 회 마운드에 오른 에릭 스완슨은 실점 없이 이닝을 잘 마무리해준 반면 구 회 마운드에 올라왔던 심버는 리조에게 홈런을 맞으며 실점을 했는데 시즌 초반이기는 하지만 좀 불안합니다. 아무튼 이번 양키스 삼 연전에서 토론토의 새 선발진들의 성적을 보면 이십 이닝 동안 일 자책 열아홉 개의 삼진 그리고 세 개의 볼넷만을 기록했는데 물론 양키스의 중심 타선에서 좀 부상으로 빠진 선수들이 있다는 것을 감안한다고 해도 더 이상 바랄 수 없는 피칭들을 해줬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경기에서 타자들이 너무 무기력해 보여서 실망을 많이 했었는데요. 사실 오늘 경기도 양키스의 최약체 선발 투수 클락 슈미트를 상대로 오 이닝까지는 삼진을 여덟 개나 당하면서 고전을 했습니다. 다행히 양키스 킬러 게레로 주니어가 투런 홈런을 쳐내면서 이 경기의 흐름이 바뀔 수 있었는데 만약에 게레로가 홈런을 쳐주지 않았다면 오늘 경기도 결과가 어떻게 됐을지는 아무도 모르지 않을까 싶네요. 스프링어의 경우 지난 두 시즌은 부상으로 인해 사월에 경기를 많이 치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시즌 초반이 일단 상당히 안 좋습니다. 토론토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 이닝까지는 슈미트에게 완전히 말리는 분위기였는데 다행히 육 회 초 투아웃 주자 일 루 상황에서 게레로가 슈미트의 팔십사 점 이 마일 스위퍼를 상대로 좌측 담장을 넘기는 투런 홈런을 쳐내며 경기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 발사 각도가 십팔 도밖에 되지 않는 게레로만의 라인 드라이브성 홈런이었는데 양키스 팬들이 야유를 해도 뭐 별로 들리지가 않더군요. 그리고 다음 타자 바쇼가 바로 연속으로 우측 담장을 넘기는 삼백팔십구 피트짜리 홈런을 쳐내며 슈미트를 마침내 마운드에서 내려오게 만들었고요. 이렇게 타이트한 경기에서는 누가 경기의 주도권을 잡느냐가 중요한데 오늘 경기에서도 역시 게레로가 중요한 역할을 해줬네요.
토론토는 칠 회 초 공격에서도 교체돼 들어온 양키스의 투수 마이클 킹을 상대로 메리필드와 데니 젠슨이 연속으로 이 루타를 쳐내면서 추가 득점을 합니다. 지난 시즌 부상으로 시즌 후반기에 나오지 못했던 킹은 아직까지는 부상 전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것 같네요. 토론토는 구 회 초 마지막 공격에서도 채프먼의 내야 안타, 커크의 볼넷, 그리고 메리필드의 외야 플라이 아웃으로 원아웃 주자 일, 삼 루 상황의 득점 기회에서 데니 젠슨의 내야 땅볼로 채프먼을 홈으로 불러들이며 추가 일 득점을 하며 경기 스코어를 오 대 영으로 만듭니다. 여기서 슈나이더 감독의 작전이 이해가 안 가는 게 볼넷으로 커크를 일 루에 내보낸 후 왜 대주자로 교체를 하지 않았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 메리필드가 외야 플라이 아웃이 돼서 다행이지 내야 땅볼이라도 쳤으면 거의 더블 플레이가 나왔을 텐데 말이죠. 현재까지 토론토는 도루는 안 하고 있고 상대 팀들의 도루는 또 막지를 못하고 있어요. 이 문제도 좀 생각을 해봐야 하지 않나 싶네요. 아무튼 메리필드가 왜 이 루수로 고정이 되어야 하는지도 증명이 됐고 죽어가던 젠슨이 이번 시리즈에서 좀 살아나는 모습이 보여서 다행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같은 지구 라이벌 양키스를 상대로 위닝 시리즈를 가져왔다는 것은 좋은 것이라 뭐 더 이상 이야기를 한다면 잔소리밖에 되질 않겠죠. 거기다가 토론토가 이번 시즌 템파의 개막 최다 연승 기록도 깨고 이번 양키스의 위닝 시리즈 기록도 깨고 했으니까요. 토론토는 오늘 토론토로 돌아가 내일부터 시카고 화이트삭스와 삼 연전을 가질 예정입니다.